지난 한 주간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셨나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세움고등부입니다. 우리들의 소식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지난주 금요일에 5월 기도회를 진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과 친구들 그리고 우리 고등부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씨앗이 되어 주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다음 달 기도에도 함께 해주세요. 고난주간 특별새벽 부흥회에 전체 참석한 김민준, 양요한, 강유빈 학생에게 먹고 싶은 치킨을 선물로 드렸습니다. 다음 특새에도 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하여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지난주 자녀주일에 고등부 회장으로 섬기는 박예원 학생이 모범상을 받았습니다. 모범상 시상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을 성실히 지키고 행하는 주의 자녀가 됩시다. 교회 학교에서 교회사랑 공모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천은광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양한 작품으로 표현하는 시간으로 시, 수필, 그림, 웹툰, 영상, 노래 등을 만들어서 고등부 최주영 강도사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22일까지 진행되며 우수 작품에는 장원과 우수상, 그리고 장려상을 시상하고 참가상도 있습니다. 채택된 작품은 5월 온가족 축제 예배 때 2층 로비에 전시됩니다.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키우는 교회학교 교사 컨퍼런스가 다음 주에 진행됩니다. 고등부 교사 선생님들께서 참가하실 예정입니다. 상반기 컨퍼런스를 통해 선생님들의 사명이 다시 새로워지고 고등부의 예배와 영혼을 향한 열정이 회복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5월 14일
야외예배 갑시다. <laughs> 하늘아, 가자.
가자. 오.
야외예배 가자. 우!
자연 속에서 드리는 예배, 친구들과 함께하는 자전거 여행, 재미있는 공동체 활동과 오리배 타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맛있는 점심 식사도 있어요. 반별로 담임 선생님께 신청해 주시고 모두 참여하여 즐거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정말 기대되는 자리에 데리고 오고 싶은 친구들도 초대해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예배로, 한 주간도 삶의 예배로 승리하는 세움고등부가 됩시다.